오늘 할 거는 네, 오늘 네더라이트 캘 거임.
네네.
일단은 재료는 일단은 죽었으니까 아이템은 다 맞추고 네더라이트 캐야죠.
네더라이트 찾죠. 저도 일단 갈게요. 그쪽으로.
얍.
그 라인님,
왜요?
엔더만 인벤 세이브 해놓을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래요?
님 막대기 남은 거 있어요?
저 막대기요?
막대기 좀 몇 개만 주세요. 아니, 나무.
여기 횃불 막대기 있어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감사해요.
나무 그 뭐지 여기 있어요. 여기.
철이랑
근데 우리 저번에 그 뭐지? 그거 얻다가 아니 그거 얻으려.
여기다 나가는 구멍 만들어도 돼요?
네네.
버릴까?
에?
저 약탈자 기지 있어가지고요. 아, 자꾸 저한테 덤빔.
어, 맞아요?
아마도요? 예.
저 나쁜 사람.
안 돼요였어요, 이거 뜻이.
어,
자, 방패 만들고.
오,
님, 저분이랑 잠깐 여기서 생존 좀 하고 계세요. 저 잠깐 그 집이랑 그거랑 연결 좀 시켜놓고 올게요. 지금 제대로 된 갑옷이 아니기 때문에.
오.
내려갈수록 철이 없으니까 철은 위 덩어리 쪄 해놔야지. 됐다. 황사랑 석탄, 철, 화약, 빵도 좀 필요할 것 같고. 운반하면은 저작권 걸릴 테니까 저작권 걸릴 때 쓸 운반. 다이아몬드다. 하나, 둘, 셋, 넷. 다이아몬드다. 하나, 둘, 셋, 넷.
나, 개모택. 하나, 둘, 넷.
엔더 이미 저번 주에 깼었는데 이상하다.
와, 대단하시다. 저도 다이아몬드다.
다이아 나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오, 다들 다이아를 캐시네요? 그게 아니라 굳이 다이아를 캐요, 그러면은?
네, 캐야죠.
다이아 갑옷 그런 거는 엔더에서 구할 수 있잖아요.
님아, 저 기억 안 나세요? 그때 저 엔더 갔다가 어떻게 됐는지.
아,
마지막 좌표 기억 안 나세요?
아, 아, 아.
아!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어허,
기억 안 나세요?
아, 맞다.
자, 다시 한번 말해보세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엔더에서 터는 게 낫지만 라인님은 이제 그게 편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쵸?
각자의 취향 차이, 취향 차이.
네, 취향 차이.
맞아, 맞아. 그건 인정. 또 없겠죠.
어, 다이아몬드다.
오, 다이아 나이스. 한 개 나이스.
어, 두 개.
오, 두 개 나이스.
하나.
방송을 종료하시면은 인벤 세이브를 킬 거예요.
왜요?
장난이에요. 생각해주세요. 아이.
어, 다이아몬드다. 하나, 둘.
오, 다이아 나이스. 네, 제 생각에는 다이아 지옥 갈 때는 지옥 갈, 아, 그 피땀.
왜요? 채가 나오면서 아마 갑자기 입에서 C, 네.
네네. 네네네. 그럴 수 있어요.
님 다이아몬드, 아니, 님 차라리. 아니,
나쁘지는 않을 듯.
근데 이건 시간 남을 때 얘기니까. 하나, 한 개만 아니면 돼. 오, 하나, 둘, 셋, 넷. 다이아몬드다.
그런가.
하나, 둘, 셋, 넷.
다이아몬드가,
검 만들게요.
아하. 솔직히 말하면 시드가 편은 아니에요, 보기엔.
좋은 편 아님? 아, 맞다. 저분한테 팔로우 뜯었어야 되는데.
왜요?
아, 회사요? 이거 네더라이트 캘 때. 어, 하나.
둘, 셋.
오.
저 죽어요.
어? 진짜 죽어요?
예.
어, 영원풀이다. 그 서버를 너무 많이 나갔다 왔다 하면은 그 잠깐 밴 될 수 있어요. 제가 밴 안 해도.
아, 짠데!
어? 그래서 힘내면 뭔 소리야?
갑옷. 이거 갑옷을 만들까요? 아니면 더 늘었어요.
오.
진짜 얼마 안 남았어. 비행 칠 줄 알아?
어, <laughs> 그러지.
됐다, 다 만들었다. 가자! 이제 네더라이트 맞추러!
<laughs> 저거 이들 <laughs> 떠나자. 어. 여기서 벗어나기 위해 어쩔 수 없었. 고집 좀 그만 피. 얘는 고집 좀 그만 부려.
진님, 한 30초간, 한 몇 시간 동안 숨을 쉬지 말아주세요. 자, 네더라이트 파편 20개랑 금 20개, 네더라이트 주기 5개.
투구, 갑옷, 바지, 신발, 다 내려갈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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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더라이트 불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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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여기까지.